그룹 아이오아이 소미, 세정, 최유정, 청하, 김소혜, 결경, 정채연, 김도연, 미나, 나영, 연정 재결합설이 불거진 가운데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십육 일 정채연 소속사 엠비케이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재결합설과 관련 뉴스 일의 멤버들이 재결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맞지만 구체적으로 활동을 계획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전했다. 매체는 대부분의 소속사들이 향후 아이오 활동에 대한 세부적인 조율에 들어가기로 합의했으며 오는 오월 솔로 데뷔에 매진하고 있는 전소미는 불참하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덧붙였다. 청하 소속사 엠엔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측도 이날 뉴스 일에 매년 멤버들이 재결합에 의견을 모으고 있는 건 맞다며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은 없다라고 말했다. 유연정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관계자 역시 매년 나오는 이야기이나 구체적으로 들은 바 없다라고 했다. 이와 관련 아이오아이 멤버가 소속돼 있는 한 기획사 관계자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의 아이오아이 재결합은 매년 나오는 이야기라며 팬들의 니즈가 있는 것은 알고 있다. 하지만 재결합과 관련 구체적으로 무언가를 논의한 적은 없다라고 재결합설을 부인했다. 다른 기획사 관계자 역시 재결합은 사실 무근이다라고 밝혔다. 이날 오후 일각에서 아이오아이 재결합설이 불거졌다. 소미 측을 제외한 각 기획사들이 최근 아이오아이의 재결합의 뜻을 모으고 세부적인 조율에 들어갔다는 것. 구체적인 계획은 없다고 밝혀졌지만 아이오아이 재결합이 꾸준히 논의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향후 이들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된다. 한편 아이오아이는 지난 이천십육 년 종영한 엠넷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을 통해 만들어진 프로젝트 그룹으로 전소미, 김세정, 최유정, 김청하, 김소혜, 주결경.